안녕하십니까? 어깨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손 오목하게 하셔서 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친구야, 우리 우정의
천천히 어깨까지 올라갑니다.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1절이 딱 끝나면 간주가 있어요. 그때 자리를 살짝 옮겨보시는 거예요. 의자도 좀 작게 가져오게 하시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 머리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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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가슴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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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배꼽 둘, 셋, 넷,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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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무릎 둘, 셋, 넷, 하, 하. 여기까지 할만하죠? 두 번 갈게요. 시작. 머리 둘, 하, 하. 가슴 둘, 하, 하. 배꼽 둘, 하, 하. 무릎 둘, 하, 하. 머리 하, 가슴 하. 하나, 둘, 셋, 넷, 하하하하. 하나, 둘, 셋, 넷, 하하하하. 배꼽 둘, 셋, 넷, 하하하하.
당신은 나의 동반자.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자, 2학기 때는 얼마나 많은 분이 개그를 하실지 참 기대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출석 성실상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인사드리시고요. 상장 아름다운 봉사상 솔선수범으로 현장 지원을 도와주시며 따뜻한 마음으로 봉사하셨음에 깊이 감사드리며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10월 16일 주민체조 강사 신소영 드림 축하합니다. 시작! 힘을 내요, 넷. 오, 좋아요, 좋아요. 해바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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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바라기. 갑니다. 자, 갑니다. 시작. 좋아요, 좋아요. 네, 꿀집 하세요. 그죠? 좋아요. 자, 우리 시작.
해바라기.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해바라기.
오, 잘하셨어. 잘하셨어.
해바라기.
오!
해바라기.
오, 완벽해요. 자, 시. 아니, 그래, 자, 시.
해바라기. 해바라기.
오, 해바라기.
해바라기.
오! 해바라기. 해바라기. 오, 잘했어요. 시작. 좋아요. 네, 자, 그다음 시작. 좋아요. 통과 시작.
해바라기.
어.
해바라기.
오, 잘하시다. 좋아요.
해바라기.
잘하셨어요. 시작. 하실 수 있어요. 화이팅! 시작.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